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팬톤 컬러를 기반으로 한 패션과 메이크업 스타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팬톤 컬러는 매년 패션, 디자인, 인테리어 등 다양한 분야에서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에 팬톤 컬러가 발표되었고 그에 맞춰 우리가 어떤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이천이십오 년 팬톤 컬러 소개. 이천이십오 년 팬톤 컬러는 Vibrant Vibes로 명명된 밝고 생동감 있는 색조입니다. 특히 눈에 띄는 색은 Butterfly Blue Butterfly Blue라는 시원한 푸른색과 Pixie Pink Pixie Pink라는 화사한 핑크톤이 조화를 이루는 컬러가 핵심이죠. 이 두 가지 색상은 서로 대조적이면서도 서로를 보완하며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패션과 메이크업에서 어떤 스타일을 선택할지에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 이. 패션 스타일 분석. 이천이십오 년 팬톤 컬러를 반영한 패션 스타일은 자유롭고 창의적인 느낌이 강조됩니다. 컬러 자체가 매우 활기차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기 때문에 옷에서는 밝고 대담한 색조가 많이 사용될 것입니다. Butterfly Blue 이 색은 자연과 하늘을 연상시키는 색이라 여름과 봄에 잘 어울립니다. 스타일링할 때는 스포츠웨어, 트렌디한 아우터, 오버사이즈 재킷 등 다양한 아이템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버사이즈 자켓이나 트렌치코트처럼 클래식한 아이템에 이 색을 더하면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Pixie Pink 사랑스럽고 밝은 느낌의 핑크색은 원피스, 블라우스, 액세서리 등 다양한 패션 아이템에 잘 어울립니다. 특히 로맨틱하고 여성스러운 스타일을 연출하고 싶을 때 유용하죠. 또한 Pixie Pink는 트렌디한 스포츠 캐주얼에도 잘 녹아들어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줍니다. 이 두 가지 색은 포인트 컬러로 활용하기 좋고 서로 다른 느낌을 주기 때문에 매치하는 방법에 따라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Butterfly Blue의 블레이저에 Pixie Pink의 스카프를 매치하면 신선하고 활기찬 느낌을 줄 수 있죠. 삼. 메이크업 스타일 분석. 이천이십오 년 팬톤 컬러는 메이크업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텐데요. Butterfly Blue와 Pixie Pink는 메이크업에서 자연스럽고 과감한 변화를 주기 좋은 색상입니다. Butterfly Blue 메이크업 블루는 눈매에 포인트를 주는 색으로 매우 트렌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블루 아이섀도우는 과거보다 더 현대적이고 세련된 느낌으로 사용될 수 있어요. 눈꺼풀에 부드럽게 바르고 아이라인과 마스카라로 마무리하면 시원하고 신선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블루 아이라이너나 네일에도 활용해 더욱 스타일리시한 룩을 연출할 수 있겠죠. Pixie Pink 메이크업 핑크는 여전히 로맨틱하고 상큼한 느낌을 주는 색입니다. Pixie Pink를 블러셔나 립스틱에 활용하면 얼굴에 생기를 불어넣고 자연스럽고 건강한 피부톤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입술에 Pixie Pink 립스틱을 발라주면 사랑스럽고 부드러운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죠.
핑크는 하이라이터로도 잘 어울리는데 은은한 핑크톤의 하이라이터로 얼굴에 촉촉하고 생기 있는 마무리를 할 수 있습니다. 사. 스타일링 팁. 이천이십오 년 팬톤 컬러를 일상에서 어떻게 스타일링할 수 있을지에 대한 팁을 드리자면 블루와 핑크의 조화를 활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butterfly blue 자켓에 pixie 핑크 블라우스를 매치하면 트렌디하면서도 상큼한 룩이 완성되죠. 또는 블루 액세서리와 핑크 색상의 가방을 함께 활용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컬러 블로킹 두 색상을 강렬하게 대비시키는 방식으로 블루와 핑크를 한꺼번에 사용하여 더욱 대담한 스타일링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butterfly blue의 상의와 pixie 핑크 하의를 매치하면 눈에 띄는 개성 있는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Tone on tone 조금 더 차분한 느낌을 원한다면 같은 색의 다양한 톤을 조합하여 우아한 스타일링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핑크 계열의 의상에 부드러운 톤의 핑크 립스틱을 매치하면 더욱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오. 결론. 이천이십오 년 팬톤 컬러는 밝고 생동감 있는 색상으로 패션과 메이크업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것입니다. Butterfly blue와 pixie 핑크를 활용한 다양한 스타일링으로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강조해보세요. 새로운 색상에 도전하며 이천이십오 년 패션과 메이크업에서 한 발 앞서 나가는 트렌드를 선도해보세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